다음은 차동식, 보상식, 정온식 감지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공통 기준으로 이제 설치 높이가 있고요. 먼저 이제 차동식과 보상식에 이제 1, 2종 있다는 거 우선 알고 계시고요. 정온식에는 이제 앞서 설명을 했었죠. 특종하고 1종, 2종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높이는 4m 미만, 그리고 4m 이상, 8m 미만이고요. 내화 구조일 때랑 기타 구조일 때 각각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이거 암기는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9, 7, 7, 6, 2, 6, 2, 5, 4, 4, 5, 4, 4, 3, 1, 그리고 4, 3, 3, 3, 3, 2, 2, 5. 이렇게 외웠고요. 먼저 여기랑 여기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기는 30, 15, 30, 15. 이렇게 같고요. 그리고 90, 70, 70, 60, 20, 50, 40, 40. 그리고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우선 5잖아요. 5, 5. 그리고 또 세 개가 5인데 5, 5, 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30. 네. 이런 식으로 표를 작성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원래 여기 위에가 뭐라 써져 있는지 먼저 했었었는데 안 했네요. 여기는 차동식 스포트형, 보상식 스포트형 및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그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바닥 면적, 이거 바닥 면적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 개가 담당하는 바닥 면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한 개 이상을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의 감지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죠. 먼저는 차동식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공기관식, 열전대, 열반도체, 이 세 가지가 있고요. 공기관식은 공기관의 노출 부분은 감지구역마다 20m 이상이 되도록 할 것. 그리고 하나의 검출 부분에 접속하는 공기관의 길이는 100m 이하로 할 것. 그러니까 20m 이상이고 공기관은 20m 이상이고 100m 이하로 해야 되는 거. 우선은 그거 이게 연달아 생각하시는 게 좀 더 외우시기 편하실 거고요. 그리고 공기관의 감지구역의 각 변과의 수평거리는 1.5m 이하가 되도록 하고, 공기관 상호간의 거리는 6m, 이제 내화구조일 때는 9m 이하가 되도록 할 것. 그리고 공기관은 도중에 분기하지 아니하도록 할 것. 그리고 이제 검출부는 5도 이상 경사되지 아니하도록 부착할 것. 그리고 검출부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이거 한번 그림 보면서 볼게요. 먼저 스포트형부터, 스포트형을 좀 보고 이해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서 스포트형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스포트형은 우선 공기 팽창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공기관식하고 똑같아요. 보시면은 감열실이란 게 있고요. 감열실이 이제 공기관이고요. 그리고 이 감열실에 이제 열을 가하면은 공기가 팽창하면서 이 다이어프램 이 부분을 밀어 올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접점 부분에 붙어서 여기에 이제 공통과 회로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감지가 되거든요. 근데 공기관식도 똑같아요. 이 공기관이 이 감열실이라고 했잖아요. 이 공기관을 이제 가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검출부 자체가 이 다이어프램하고 이 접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leak 구멍도 당연히 있고요. 이제 그래서 이 공기관을 가열시켜서, 여기에 이제 다이어프램을 붙여서 감지할 수 있게끔 여기도 공통이랑 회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그림 보면서 생각해 볼게요. 우선은 20m 이상이고, 100m 이하라고 했죠. 이제 공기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각 변과의 수평거리는 1.5. 그리고 공기관과의 상호간 거리 6m랑 그리고 9m. 그리고 분기되지 아니할 것. 분기되지 아니할 것. 그리고 5도 이상 경사되지 아니한 곳에 아니하도록 부착할 것. 아니하도록 부착할 것. 그리고 높이, 높이, 0.8에서 1.5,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열전대에 관한 내용이고요. 한번 열전대 봐볼게요.
네. 열전대부는 감지구역의 바닥 면적의 18제곱미터, 그리고 내화구조할 때는 22제곱미터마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다만 바닥 면적이 72제곱미터 또는 이제 내화구조할 때는 88제곱미터 이하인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4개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이제 바닥 면적당 1개 이상 설치를 해야 되는데 최소 4개 이상은 설치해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최대 20개, 최대 20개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각각의 열전대부에 대한 작동 여부를 검출부에서 표시할 수 있는 것은 형식 승인 받은 성능 인정 범위 내 수량으로 설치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전대도 한번 가볼게요. 열전대도 스포트형부터 먼저 봐볼게요. 이게 이제 스포트형인데요. 우선은 여기에 열전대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열을 감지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릴레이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열전대라는 게 열을 가하면은 이제 전류를 생성을 해서 이 릴레이에 이제 전압을 투입을 하면은 이제 A 접점으로서 이게 동작하는 거를 열전대라고 해요. 이제 열전대라고 하면은 뭐 제벡 효과라고 해가지고 열을 가하면은 이제 그 전류를 생성하는 그런 거를 의미를 하고요. 그런 원리로 이게 동작하는 감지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보고 이제 한번 분포형으로 가볼게요. 똑같아요. 검출부는 릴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검출부에 이 고감도 릴레이, 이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요. 그리고 이 열전대 부분이 그냥 실 안에 넓게 퍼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화재가 나면은 이 열전대들이 전류를 생성을 해서 이제 검출부에 이제 전압을 투입을 할 거고, 그러면은 릴레이가 동작을 해서 이제 공통하고 회로가 붙어서 이제 수신기에 신호를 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NFSC에 나온 내용 한번 다시 한번 봐봐야죠. 우선은 열전대 하나가 담당하는 바닥 면적, 18제곱미터 또는 이제 내화 구조일 때는 22제곱미터라는 거, 그리고 이제 최소 4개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72제곱미터 이하 일 때 이제 최소 4개, 그리고 내화 구조일 때는 88제곱미터일 때, 그리고 이제 최대 20개 이하라는 거, 그것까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열 반도체에 대한 내용이고요. 우선 바로 보여드릴게요. 감지부는 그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바닥 면적보다 1개 이상으로 할 것. 이제 다만 바닥 면적이 다음 표에 따른 면적의 2배 이하인 경우에는 2개. 여기 부착 높이가 8m 미만이고 바닥 면적이 다음 표에 따른 면적 이하인 경우에는 1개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하고 이렇게 표가 또 그려져 있죠. 표는 이제 8m 미만이고 이제 8m 이상 15m 미만인 거, 부착 높이가 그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이것도 이제 내화 구조, 기타 구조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1종, 2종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 또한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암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개 이상, 감지부는 2개 이상 15개 이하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 또한 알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열전대 얘랑 거의 동일한 원리로 동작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릴레이를 동작시켜서 동작을 시키는 거고요. 여기 이 열전대 부분, 이 열전대 부분이 열 반도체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좀 다른 점이라면은 이제 열 반도체는 이제 서미스터 원리를 이용을 하고요. 그 서미스터라는 게 이제 열을 가하면은 보통은 이제 저항값이 증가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열을 가하면은 저항값이 작아져서, 작아지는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감지기를 동작시키는 원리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항값이 작아지고 전류가 흘러서 이제 릴레이를 작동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똑같이 이제 분포형에서는 이 열전대 부분이, 예, 이 열전대 부분이 이제 열 반도체, 잠시만요. 이 얘가 있잖아요. 예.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고요. 간단하게 써져 있어요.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온도보다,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곳으로 설치할 것. 20도씨, 최고 온도보다 20도씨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온식도 이제 우선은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정온식 감지기는 주방, 보일러실, 주방, 보일러실 등으로 과량의 화기를 취급하는 장소에 설치하되 공칭 작동 온도가 최고 주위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곳으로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온식에는 이제 감지선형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 감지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우선은 감지선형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 기준이 있고요. 고정에 대한 내용, 그리고 기타 내용으로 이제 굴곡 반경, 수평거리, 이제 형식 승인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있고요. 우선은 고정에 대한 내용은 보조선이나 고정공구를 사용하여, 보조선도 중요하죠. 보조선이나 고정공구를 사용하여 감지선이 늘어지지 않도록 설치할 것. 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케이블 트레이에 설치할 경우도 있겠죠. 감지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마감 공구를 사용하여 설치할 것. 그리고 이제 천장이 또 설치될 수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고정할 부분이 없으니까 보조선을 설치하고 그 보조선에 설치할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또 이제 분전반에 설치되는 경우, 분전반에 설치되는 경우에는 접착제를 이용하여 돌기를 바닥에 고정시키고 그곳에 감지기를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담자부와 마감 고정공구와의 설치 간격은 10cm 이내로 설치할 것. 이렇게 이제 우선 고정 부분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굴곡 반경은 이제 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도 이게 계속 일자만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제 직각으로도 가고 그런 이제 그러잖아요. 그때는 굴곡 반경은 5cm 이상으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평거리는 감지기와 감지구역의 각 부분과의 수평거리가, 내화 구조의 경우는 1종은 4.5m 이하, 2종은 3m 이하, 그리고 기타 구조의 경우에는 1종은 3m 이하, 2종은 1m 이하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형식 승인에 관한 부분, 그 밖의 설치 방법은 형식 승인의 내용에 따르며 형식 승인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사의 시방에 따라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